일단은 여러분 이거는 한겨레가 <laughs> 억까 1, 2, 3, 4 뭐 <laughs> 계속 난리는데, 일단은 논문 얘기가 나오는데요. 그러니까 뭐 짧은 기간에 논문을 왕창 썼다, 뭐 이게 지금 한겨레의 가장 기본적인 골자죠, 주장이. 자, 이거를 반박한 한동훈 후보자 이렇게 되는 건데, 일단 JYU님 감사합니다. 이게 그러니까는 한겨레가 말하는 것 같은 논문은 아니에요. 논문은 아니고 에세이고요. 에세이고 에세이를 모아서 등록을 한 거죠. 등록. 그러니까 온라인 플랫폼에 등록을 한 건데, 그걸 가지고 뭐 짧은 기간에 마치 누가 이렇게 대신 논문을 써준 것 같이 엄청 천재소년 탄생했다, 천재소녀, 뭐 이런 식으로 지금 프레임을 만드는데, 그렇게 막 석박사급에서 쓰는 그런 논문이 아니라 고등학생 정도에서 쓸 수 있는 것들, 그리고 분량도 4페이지에서 5페이지 정도. 그러니까 4페이지에서 5페이지 정도를 쓴 에세이를 온라인에 등록을 했는데 마치 학술지에, 그러니까 조국하고 자꾸 억지로 갖다 붙이는 거죠. 조국이 했었던 무슨 교신저자로 등록된 것도 아니고, 뭣도 아니고 그냥 고등학생이 글을 쓴 걸 고등학생들이 글을 썼다라는 그거에 올린 것을 가지고 논문을 써줬다, 뭐 논문을 썼다, 뭐 이렇게 난리를 치는 겁니다. 이걸 지금 자세한 내용은 기사를 좀 보면서 얘기를 할게요. 박세현님 감사합니다. 일단은 또 하나가 서울시장상 안 받았다, 뭐 이렇게 그 보도가 난 거. 이건 정말 간단합니다. 그냥 시스템에 등재가 누락돼 있었고 서울시에서 확인해 줬습니다. 한동훈 딸 상 받은 거 맞다. 수상 이력, 교육봉사활동을 소개하면서 이렇게 서울시장상, 인천시장상 수상 이력을 언급했으나 상장을 준 기록이 없다고 보도했는데 아니다. MBC 일단 너네들은 너무 엉터리 보도를 했다. 응? 자, 이거는 여기서 있잖아요. 서울시는 국회의원 요구자료 요청에 따라 표창관리 시스템을 통해 긴급 자료를 조사해 해당 사항 없음으로 회신했다. 수상 여부를 재차 수사 수기 기록 및 대외 보도 자료 등을 통해 재검증하는 과정에서 법무부 장관 후보자 장녀의 수상 내용이 시스템에 누락되었음을 인지했다. 네. 좀 더 글씨 크게 해야 보이죠? 좀 더 크게 할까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MBC가 수상 내역이 없다라고 보도했는데, 응? 최강욱 의원실이 서울시에서 제출받은 자료를 제시했는데 서울시에서 수기로 돼 있는 거 다 확인을 해보니까 맞다, 수상하는 거 맞다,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시스템 등재 과정에서 누락됐고 한 후보자도 딸에 포함됐다. 114명이 시스템에 등재되지 않았는데 여기 한 후보자 딸도 이 누락되어 있는 명단에 있었다. 이런 겁니다. 그러니까 이건 뭐 최강욱은 야 나는 제출받은 자료 없었으니까 하고 최강욱은 빠져나갈 구멍은 있어요. 빠져나갈 구멍은 있는데 이런 거를 그냥 도끼 눈을 뜨고 한번 질러본 거죠. 일단 서울시에서 확인을 해줬습니다. 이거는 수상을 받았다. 이제 문제는 이거죠. 문제는 이겁니다. 이게 두 달간 논문 5편을 썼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일단 논문 아니고요. 고1 딸이 두 달간 논문 5편을 썼다 이제 아니고 그냥 고등학생이 쓴 A4 5장 분량 정도의 에세이고 일단 에세이고요. 그 다음에 이게 한꺼번에 이렇게 전자책 논문 5개 전자책 4권을 썼다 이렇게 주장을 했는데 이게 그런 게 아니라, 응? 아니라 난이도가 높은 그런 글이 아니라 평소에 써놨던 거를 2019년, 2020년, 2021년 3년에 걸쳐서 학교 리서치 과제, 고교 대상, 고등학생 대상 에세이 대회죠. 통해 작성한 에세이 보고서 리뷰 페이지를 2021년 11월께 이후 한꺼번에 open access journal이 요구하는 형식에 맞게 각종 폰트 등을 정리하여 업로드한 것. 업로드한 시점이 그게 이제 몰려 있는 거지. 응? 이게 쓴 거 자체는 2019년, 2020년, 2021년 3년에 걸쳐 쓴 거다. 그리고 무슨 논문도 아니고 A4라는 말은 없지만 4에서 5페이지 분량. 이게 보통 A4 얘기하는 거겠죠. 4-5페이지 정도 분량으로 open access journal은 간단한 투고 절차만 거치면 바로 기각하고 완료된다. 무슨 학술지도 아니고 뭐 심사 요건이 있는 것도 아니고 open access journal 이렇게 되는데 그냥 이걸 굳이 얘기하면 그냥 응? 애들 리포트 올려놓는 사이트 이런 거 같은 거야. 근데 거기에 3년 동안 쓴 고등학생이 쓴 에세이를 업로드한 걸 가지고 마치 그 업로드한 기간 동안 쓴 거 같이 얘기를 하고 짧은 기간 동안 쓴 것처럼 얘기한 거 일단 첫 번째 구라, 두 번째 거 논문 아니고요. 난이도 엄청나게 높은 거 마치 누군가가 대필해주지 않으면 절대로 불가능할 것 같은 그런 뉘앙스를 쓴 거 이것도 구라, 이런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김남국도 얘기를 하고 뭐 얘기하면서 반독점법, 국가채무 등 굉장히 제목만 들어도 쓰기 어려운 내용을 썼다 뭐 이러는데, 아 전혀 여러분 제가 또 우리나라 입시 과정에서 그리고 우리나라 이 정규교육 과정에서도 국가채무 반독점법 고등학생들 배운다. 이 반독점법과 국가채무에 대해서 뭐 어마어마하게 논문 수준으로 쓰는 거 그런 거가 아니라고. 그럼 반독점법하고 국가채무라는 말 자체가 그런 게 제목에 들어가서 학생들이 에세이를 언제부터 써야 되는데, 고등학교 때 접하고 그 수준에 맞게 생각을 하면서 글을 쓸 수 있는 거라고. 이게 지금 학술 논문이 아니라고 이 사람아. 어? 기하학은 삼각형 내각의 합은 180도. 이것도 기하학이야. 기초 미적분학. 응? H가 시간이 0으로 갈 때 이동한 거리가는 순간 변화율. 이거 기초 미적분학. 이거 다 고등학교 배워. 세포 주기 안 해봤어? 양쪽에서 이렇게 돼서 이렇게 뭐 방사체가 뭐 이렇게 당겨서 이렇게 하는 세포 주기 그런 거. 아니 이거 고등학교 때 안 했냐 너는? 김남국 의원님 반말해서 미안. <laughs> 아니 이 사람들 말이에요. 반독점법, 국가채무 이런 거 고등학교 때 나와. 그리고 기하학, 기초 미적분학, 세포주기, 유사분열 이거 다 중고등학교 때 배워. 이걸 무슨 전자책을 해서 출판을 해서 팔라고 한 게 아니라 학생이 4-5페이지 정도로, 응? 정리해 놓은 거를 올린 거야. 아니 도대체 얘네들은 무슨 생각을 하는 거지? 그러니까 저는요, 일단은 나담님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저는 이런 거를 리포트, 리서치 과제, 그러니까 미국 유학을 준비하는 학생이 리포트 과제를 써서 등재를 했다. 이거를 조민처럼 교신저자, 품앗이 막 이런 거에다가 자꾸 조민한테 갖다 대면서 니네 내로남불한다 뭐 이런 식으로 지금 프레임을 쓰는 건데, 와, 이걸 어떻게 얘기를 해야 돼? 아니 저는 그렇게는 얘기할 수 있어. 알았어. 아니 보통 이렇게 학생들이 open access journal 이런 걸 어떻게 알아? 뭐 이렇게 얘기를 할 수도 있어. 알겠어. 그렇게 해서 이런 입시 준비를 하는 거 너무 고급지지 않아요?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한다. 알겠다고.
그런 식으로 주장하는 거면 알겠는데 이게 마치 무슨 불법이 있는 듯, 그리고 할 수 없는 일을 한 듯 이렇게 얘기하는 건 억까야, 억까. 그리고 이런 식의 입시제도를 말이야, 이런 식의 입시제도를 만든 게 이렇게 학생들이 이렇게, 이거 물론 우리나라 입시용이 아니라 미국 입시지만요. 이 미국 입시처럼 다양한 평가를 해서 스펙을 관리하겠다 이런 식으로 문을 연 게 누구냐면 이해찬이야. 이해찬 교육부 장관이 수시를 만들면서 우리나라도 이렇게 각종 봉사활동 그리고 논문, 논술, 이 죽음의 트라이앵글, 김남국 그 세대일 텐데, 죽음의 이해찬 세대 죽음의 트라이앵글 몰라? 80년대생들, 80년대 중반에서 후반까지의 그 죽음의 트라이앵글이라고 불렀었잖아요. 수시 내신, 논술. 거기다가 그 연도 조금 지나고 난 다음엔 이 수시 제도가 확대되면서 스펙. 이 제도를 만들어서 학생들이 에세이 쓰게 만들고 기타 등 미국 따라하겠다고 입시 전형을 다양화한다고 하면서 입시 전형을 3,000개 이상이 세분의 지역으로 보면 뭐 반영 비율 이런 거 하면 입시 그 전형이 3,000개가 넘게, 그리고 대학교육협의회에다가도 다 넘겨주고 입시를 교육부가 아닌 대학교육협의회에 넘겨주고 수시 강화하고 그 다음에 스펙에 대해서 재량권 주면서 각종 무슨, 응? 그래놓고서 뭐 입상은 교내 대회에만 입상한다 and but 해놓고서 해놓은 그 각종 대회들. 그래서 대학들이, 응? 고등학교 대상 무슨 대회, 무슨 논술 대회, 무슨 대회, 무슨 대회, 뭐 어마어마하게 각종 봉사활동 이런 것들, 응? 프로그램 만들어서 다들 참여하게 말고 돈 벌이하고, 그리고 수시 원서 이거 몇십만 원씩 받고 뭐 10만 원, 막 6만 원, 10만 원, 나중에 제일 비쌀 때가 15만 원짜리 원서까지 있었지. 경쟁률 막 30대 1 이렇게 되면서 그렇게 그 판때기를 만들어놨던 거 니네야, 니네. 그리고 거기서 고등학생들이 그렇게 쓰는 거 그거 논문이라고 안 해. 그냥 에세이라고 하지. 그러니까 저는요 이런 식의 억까가 너무 어이가 없는 거야. 그러니까 open access journal 이런 말, 이거 여기 간단한 투고 절차만 거 이거 그러니까는 해피캠퍼스 같은 거야. 해피캠퍼스라고 하면 또 여기 계신들 많이 모르시나? 그러니까 그런 거 있잖아요. 요새 애들이 얼마나 그거라면 자기가 리포트 어느 학교 누구 몇 학기에 무슨 수업인데 A뿔 받은 리포트예요 뭐 이렇게 하고 올려놔요. 그러면 그거 있잖아요. 다운로드 받아가지고 살살살살 바꿔가지고 그래서 그런 오픈 플랫폼 이렇게 해도 하잖아. 안 하나? <laughs> 그래서 이런 리포트 같은 거 올려놓는 오픈 플랫폼은 많다고. 그냥 그런 거야. 오픈 플랫폼이야. 오픈 플랫폼. 뭐 심사하고 뭐 하는 거 아니야. 그냥 이게 들어간 사람들이 이렇게 해서 이렇게 누가 이런 글을 썼구나 이렇게 하는 오픈 플랫폼 저널에 그냥 올린 거라고.
그냥 고등학생이 고등학교 때 쓴 거를. 응? 이거는 그래요. 그러니까 억까도 이런 억까가 없다. 저는 그냥 니네 이걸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러니까 낯선 거를 보통 사람들이 낯선 거를 했다 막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마치 불법적인 일을 한 것처럼 떠들어대는 건 이거는 진짜 언론으로서 할 일이 아니다. 아니면 니네는 이런 거 모르냐? 일단 여러분 기가 막히고 어이가 없습니다.